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네, 됐습니다. 자, 여러분 어벤져스 뭐 영화 저도 좋아하고 우리 집사님들도 영화 보시죠? 안 보시나요?
영화 봅니다. 엔드게임 봤어요.
아, 보세요? 네. 자, 맞춰보세요. 여기 누구예요?
아이언맨.
아이언맨, 타노스.
타노스. 토르. 캡틴 아메리카.
아닌데 캡틴 아메리카죠?
캡틴 아메리카.
자, 여기는요?
토르. 토르.
토르. 여기는
누구예요? 블랙팬서. 블랙팬서 아니야.
블랙팬서. 블랙팬서? 블랙팬서는 여기인데, 그쵸?
블랙 위도우.
자, 여기 누구예요?
캡틴 마블?
여기는요? 아세요?
아, 얘 그 뭐냐? 그 뭐였더라?
자, 여기 알기 쉬운 거.
헐크. 헐크.
헐크. 자, 어떻죠? 각자의 능력이 있어요. 굉장한 능력이에요. 이 친구들이 지구를 구하더라고요. 지구의 악당, 이 친구 빼고.
아, 타노스 지구 안 구하는데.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이 친구들은 힘이 굉장해가지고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구해요. 아, 근데 물론 이 어벤져스의 주된 스토리가 있어요. 혼자는 거의 못 구하더라고요. 어떻게 구해요?
힘이랑 친구.
같이 뭉쳤을 때에, 함께 서로 모았을 때에, 서로 힘을 같이 할 때에 구하게 되더라고요.
예, 어벤져스.
모세라는 할아버지, 아주 멋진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지금으로부터 한 3000년 전쯤 됐어요. 지금으로부터 한 3000년 전. 3000년 훨씬 전에 출애굽이라는 일이 있었어요. 애굽을 나온 이스라엘 민족들의 이야기예요. 이때 보면은 어떻죠? 여러분? 홍해바다라는 바다가 지금도 있는데 이 홍해바다가 밤새 하나님이 동풍을 불어주셔서 갈라지게 되고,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들은 홍해바다를 건너고, 다 건넌 후에 이 안에, 바다 안에 누가 있냐면 이스라엘 민족들을 쫓아오던 애굽 사람들 있죠. 이 애굽 사람들이 홍해바다가 이제 갈라진 홍해바다가 무너져가지고 다시 다 물에 잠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지켜주신 거죠. 모세 이야기는 모두가 잘 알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가 애굽이란 나라에서 막 강성하게 되고, 그리고 애굽 왕 바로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너무나 위험해 보이는 거죠. 많아지니까, 수가 많아지니까. 그래서 남자아이는 다 죽여라 라고 이야기해요. 그때 모세가 태어났는데 너무 멋진 거예요. 참 죽이기가 아까운 아기예요. 그래서 엄마하고 누이가 이 갈상자에 만들어가지고 모세를 담고 보냅니다. 이 나일강가에. 근데 목욕을 하러 나왔던 바로왕의 공주가 이 모세를 봐요.
그리고 애굽의 왕자로 자라게 됩니다. 애굽의 왕자로 자라게 되는데 하루는 이 이스라엘 민족이 일을 하다가 이집트 사람한테 막 구타를 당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말리다가 말리다가 잘못해서 때렸는데 이 이집트 사람이 죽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숨겼죠. 근데 또 다음에 싸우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누가 싸우냐면 이제는 이스라엘 사람들끼리 싸운 거예요. 그래서 또 말렸죠. 이번에 어떻게 말렸죠? 여러분 왜 싸우시냐고, 같은 민족끼리 우린 싸우면 안 된다. 어려운 가운데 있으니까 서로가 하나가 돼야지 왜 싸우냐고 하니까 한 사람이, 싸우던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도 왜 그 사람 죽인 것처럼 나도 때려서 죽일 거냐? 비밀이 탄로난 거죠. 사람을 죽였다라는 비밀이 탄로나서 모세는 도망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도망을 가서 살아가는 동안에 양치기 목자가 되고 그러던 중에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이게 타긴 타는데 나무가 사라지지가 않는 거예요. 계속 나무는 그대로고 불이 나는 모습을 보면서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모세야, 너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너 신발을 벗고 내 앞에 있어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앞서 본 화면이죠. 오늘 읽은 말씀 10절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사실 한글 번역 성경이 매끄럽지 못하게 번역을 해서 제가 히브리어 성경을 다시 우리말로 직역을 해봤어요. 우리말로 직역을 하면 이 10절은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때에 모세가 야훼께 말했다. 오 나의 주님, 나는 과거로부터도 3일 전부터도 당신께서 당신의 종에게 말씀하신 후에도 말에 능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 과거는 언제일까요? 과거는 언제일까요?
전.
많이 왔을 때.
과거는 언제일까요? 아주 옛날이겠죠? 옛날이면 언제일까요? 아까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났다고 했는데 그 전에는 어디서 살았죠? 이집트란 나라에서. 그때 무슨 일이 있었죠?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사람한테 맞았죠. 그리고 애굽 사람을 때렸죠. 그 다음날 또 어떻게 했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에게 야, 너도 또 그 사람처럼 날 때려가지고 죽일 거냐? 하니까 모세가 어떻게 했다고 했죠? 제가 도망쳤다고 했죠. 왜일까요? 모세는 말에 능한 사람이 아닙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이면 어떠한 상황이 있을 때 말을 탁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불리해도 내가 맞는 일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세요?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누굴까요? 뭐 변호사, 그렇죠? 변호사, 검사, 이러한 분들이 말을 잘하는 거예요. 근데 모세는 많이 배웠어요. 검사, 변호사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왕궁에서 배우는 공부를 다 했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말을 잘 못했어요. 입을. 그러니까 당황하니까 말을 못하게 됐죠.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과거로부터 그때에도 나는 말을 못해가지고 하나님, 나는 여기까지 왔어요. 내가 말만 잘했어도 이집트 왕국에서 계속 살았을 거예요. 그런데 나는 말을 못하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3일 전부터도 당신께서 당신의 종에게 말씀하신 후에도 떨기나무의 그때에도 마찬가지고 모세는 여전히 지금도 말을 잘하나요, 못하나요? 말을 잘 못한다라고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미국의 루터 신학교의 구약학 교수인 이 테렌스 이 프레다임이라는 교수님이 계세요. 이 교수님은 이 10절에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다 라는 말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모세는 아마도 언어 장애가 있었을 것이다. 언어 장애가 있었을 것이다. 왜요? 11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모세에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라는 거예요. 말 못하고 못 듣고 또 보는 거에 관련된 거는 장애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나는 잘 못하기 때문에 말을 잘하는 사람을 나에게 붙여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의 생각과 모세의 생각이 다릅니다. 왜요? 하나님의 생각은 모세가 말을 잘하는 사람이어서 모세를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이란 나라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모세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생각합니다. 하나님, 나는 말을 잘 못해요. 거기 가면은 바로 왕에게 이야기해야 될 텐데 바로 왕에게 이야기하려면 나는 말을 잘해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왕 주위에 말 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들 TV 보십니까? TV에서 어때요? 청와대에서 대통령이 나와서 이야기할 때는 흔치 않습니다. 대통령이 나와서 이야기할 때는 나라에 진짜 어려운 일, 중대한 일이 있을 때 대통령이 나와서 이야기하죠. 보통은 누가 이야기하죠?
청와대 대변인이 나와서 이야기합니다. 그럼 바로 왕, 대제국의 바로 왕에게 갔을 때에 바로 왕과도 이야기하겠지만 그 주변에 말 잘하는 이들에게 이야기를 많이 하겠죠. 모세는 생각했어요. 자기가 왕궁에서 살았으니까 아, 나는 말을 잘해야 되는데 말을 못해. 내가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모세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기가 힘있고 자기가 능력이 있어야지 이 일을 감당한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생각이 바로 그거죠. 출애굽을 하기 위해서 말을 잘하는 것이 중요했다라는 것이죠. 모세는 어벤져스를 기대했어요. 오늘 어떤 내가 정말 막 헐크처럼 막 커지고 막 아이언맨처럼 날아다니고 토르처럼 막 망치 한번 팍 치면은 막 번개가 일어나고 이러한 놀라운 능력자이기를 원했던 거예요, 모세가. 그런데 이런 일들을 감당했죠. 모세도 똑같이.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 던지고 싶어요. 하나님의 일은 능력이 있어야 할 수 있을까요? 어떠신가요? 하나님의 일은 능력이 있어야 할 수 있나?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능력자들이 하면 좋겠죠. 잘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을 시키시는 그러한 사람들은 일을 잘하고 못하고를 하나님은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볼까요? 마음을 보시죠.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아, 하나님 나는 이 일을 잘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시기보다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들어 쓰신다면 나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란 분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나님이 내게 능력만 주신다면 나는 다 할 수 있어요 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그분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결코 잘하고 잘난 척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지 않으세요. 만약에 되어가는 것 같죠? 그러면은 그건 자기가 한 거라고 오히려 막 더 자랑을 해요. 하나님 제일 싫어하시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요. 또 두 번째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삶의 두려움을 이겨야 합니다. 모세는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합니까? 나는 할 수 없어요. 나는 도망자의 신세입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이야기하죠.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마음속에 생각하세요. 자, 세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기준, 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일을 계산하지 말아야 합니다.
리모델링 중에 있습니다. 이게 어때요? 오늘 뭐 우리 집사님들 이렇게 또 처음 오셨던 집사님들은 이 공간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죠? 굉장히 많이 달라졌어요. 리모델링을 조언해 주신 아주 훌륭하신 목사님이 계세요, 주변에. 그 목사님께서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돈 걱정하지 마시라고. 근데 저는 이것 뜯으려면 이 돈 들어가고 저것 뜯으려면 이 돈 들어가고 돈 걱정을 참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어떻게 시작하게 됐네요. 그냥 정말 시작하게 돼서 크게 그렇게 걱정한 만큼 들어가지 않고 지금 참 은혜 가운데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일을 할 때에 자꾸 내 생각, 내 계산으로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렇다고 계산을 하라고 하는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계산은 해야 합니다. 성경에서는 잠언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적군과 싸우기 위해서 너의 군사력을 계산해 보라고. 그래서 적군과 싸우기 위해서 너의 군사력을 계산해 보니까 네가 탱크가 적고 비행기가 적고 미사일이 적다면 너는 가서 화친을 청해라. 항복하라는 거예요. 화해하라고 하라는 거예요. 왜요? 군사력이 너는 약하기 때문에 너는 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언가 일을 하기 위해서 계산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람이 생각대로 계산하고 생각하지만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말씀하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늘 살아갈 때에 내 생각과 방법대로 계산을 하겠지만 그럼에도 꼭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이 길을, 이 걸음을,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 함께 이끌어 주세요. 그리고 혹 내가 잘못한 길이 있다면, 잘못한 방법이 있다면 하나님 나를 깨닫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이죠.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세는 어벤져스와 같은 놀라운 히어로가 되길 원했지만, 능력자가 되길 원했지만, 그것을 갖춰야지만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여겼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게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함께한다라는 것이죠. 앞으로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처럼 우리를 들어 쓰실 줄로 압니다. 놀라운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앞에 하나님의 방법을 기대하시고 내 생각 내 뜻이 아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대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